반갑습니다. 길운 좋은 운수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진년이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기대하실 수 있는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는 띠와 특히 운이 좋은 달에 대한 정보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을사년은 갑진년보다 훨씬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태어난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성장과 도약의 기회가 넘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가 조화를 이루며 목생화의 강력한 에너지가 작용하는 해로, 이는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확장과 발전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특히 인간관계, 재물, 사업 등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과 경험이 결실을 맺게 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무술년생 개띠분들은 무토에 든든하고 포용력 있는 땅의 기운과 술토에 견고하고 깊은 땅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토는 넓고 안정된 성질로 신뢰와 책임감을 상징하며 술토는 목표를 고수하며 흔들리지 않는 성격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단단하고 안정적인 기운을 지닌 개띠분들이 을사년의 기운을 맞이하면 내면의 균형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다양한 기회를 잡으며 꾸준히 발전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무술년생 개띠분들의 안정된 태도와 성실함이 돋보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지속적인 성장의 에너지가 사람들과의 교류를 원활하게 만들고 새로운 관계 형성을 촉진하여 사회적 네트워크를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개띠분들이 지닌 신뢰감과 책임감은 다양한 협력 관계에서 중요한 성과를 이끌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관계뿐 아니라 여러 프로젝트와 사업에서 두드러진 결과를 기대하게 합니다. 재물운도 안정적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목의 에너지는 재정을 성장시키고 확장시키는 데 유리한 영향을 미칩니다. 신중하고 체계적인 재정관리 성향을 가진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을사년은 재정 기반을 더욱 견고히 다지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사화의 강한 불에너지가 재정 관련 결정을 성급하게 내리게 할 수 있으므로 과도한 지출이나 위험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며 재정을 관리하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해입니다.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유리한 귀인은 호랑이띠, 말띠, 돼지띠입니다. 호랑이띠는 개띠와 삼합관계로 함께 협력할 때 강한 시너지를 발휘하며 좋은 성과를 내기 쉽습니다.
말띠는 조화로운 관계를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돼지띠는 개띠와 신뢰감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반면 주의해야 할 띠는 용띠, 소띠, 양띠입니다. 용띠는 개띠와 상충 관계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소띠는 서로의 성향이 맞지 않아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띠와는 협력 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일에서는 독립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을사년의 강한 불 에너지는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해 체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휴식과 건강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심혈관계와 소화기 건강에 신경 쓰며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평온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건강운을 더욱 좋게 만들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을사년의 목생화 에너지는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들의 책임감 있고 성실한 태도는 사업 확장과 도전 과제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사화의 강한 에너지가 성급한 결정을 유도할 수 있으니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차분하게 검토한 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 재정을 미리 점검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면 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력 이월과 오월은 무술년생 개띠분들에게 특별히 좋은 시기로 음력 이월은 목의 에너지가 강해지는 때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거나 협력 관계를 맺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이 달에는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음력 오월은 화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며 추진력과 열정이 필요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이 두 달 동안 중요한 계획을 실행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을사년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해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사화의 강한 기운은 성급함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모든 상황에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음력 유월과 구월은 재정적 손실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시기이므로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무술년생 개띠분들께서는 풍수학적 준비를 통해 을사년의 좋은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목의 에너지를 활성화하기 위해 실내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해 생기를 불어넣으세요. 거실이나 서재 같은 주요 공간에 적절한 크기의 건강한 식물을 배치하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붉은색 소품을 현관문 근처나 서쪽 방향에 배치하여 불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다스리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집안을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현관은 외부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로 이곳을 깨끗하게 유지하면 좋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거실에는 금색 소품이나 동전 같은 재물을 상징하는 물건을 배치하여 재물운을 끌어오고 동쪽 방향에 나무 소재의 물건을 두어 목의 기운을 보강하면 더욱 큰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의 균형을 맞추고 규칙적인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을사년의 성공적인 시작을 위한 기본이 됩니다. 명리학적으로 을사년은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계획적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해이므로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생활 습관을 정돈하면 긍정적인 기운이 머물 자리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이천이십오 년을 더욱 안정적이고 활기찬 기운 속에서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갑진년보다 더욱 순조로운 해가 될 것이며 좋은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개띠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갑진년 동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남은 시간을 잘 보내신다면 을사년의 새롭고 강한 기운이 개띠 선생님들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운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